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미즈노 프로 제너럴 킵 레더가 적용된 5DNA 테크놀로지 원피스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글러브가 상당히 탄탄하고 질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OD답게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글러브 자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는 잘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전반적으로 약간 이렇게 치우쳐진, 흔히들 뭐 가끔씩 이렇게 생긴 글러브들을 투수 글러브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약간 이렇게 틀어진, 엄지가 짧고 이쪽이 긴 타입의 글러브입니다. 이런 식으로 엄지가 위로 올라오는 <clears throat> 타입의 글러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글러브 자체 모양도 딱 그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고객님께서 글러브를 약간 좀 힘있게 말랑말랑하지 않게 작업해달라고 말씀해 주셔서 좀 그렇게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그냥 그대로 모양 잡고 쓰시면 한 한 칸 반에서 두 칸 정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오는 타입으로 이렇게 잡히는 스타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힌지 모양도 딱 그렇고 글러브 모양도 딱 그렇고 엄지도 짧고 꽤나 탄탄하면서도 힘이 느껴지는 글러브라서 근래에 만져본 미즈노 프로 글러브 중에서는 가장 힘이 느껴지는 가죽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색상은 자연스러운 natural tan 컬러의 끈피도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마크가 이렇게 볼록하게 이쁘게 들어가 있고 손등에 이렇게 미즈노 프로 5D 이렇게 멋있습니다. 얼핏 보면 투수 글러브 같지만 멋있는 내야수 글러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출시됐을 때 이 글러브 모양이랑 똑같고요. 이렇게 작업되었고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고객님께 손가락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힘이 그냥 남아있게끔 작업해달라고 하셔서 최대한 이런 부분들은 건들지 않고 힌지 부분이라든지 바닥면 위주로 움직였을 때 공이 그냥 잡힐 수 있게끔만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지고요. 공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보시면 손가락에 마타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닌데 이쪽이 꽤나 넓고 이쪽이 상대적으로 좀 좁은 타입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이 안쪽으로 탁탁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마 이쪽을 활용하시면서 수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바운드 받는다든지 이렇게 잡는다든지 이렇게 아주 아주 깊숙이 쏙 박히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독특한 패턴의 좀 와이드한 느낌에 드는 내야 글러브 느낌이 나는 글러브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글러브 자체는 되게 특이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미즈노 요 프로의 가죽이 워낙 쫀쫀하고 찰지다 보니까 그냥 공이 들어오면 딱딱 그냥 멈춥니다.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움직여지면 그냥 딱딱 고정되면서 멈춥니다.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도 하시고 펑고도 받으시고 하시다 보면 편하게 손에 맞춰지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되게 끈적끈적한 타입은 아닌데 <laughs> 상당히 가죽이 쫀쫀해가지고 공을 탁탁 고정시켜줍니다. 그래서 수비라든지 공 잡는 거에 있어서 몇 번의 캐치볼만으로 조금만 익숙해지면 쓰기 괜찮은 그런 글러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atural tan 칼라에 이렇게 원피스 웹이 내야수 글러브에 딱 들어가 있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것 같이 보이실 텐데 여기가 넓고요. 그다음에 이쪽이 상대적으로 좀 좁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 그리고 포켓이 아주 광활하게 넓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잡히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지고 공은 탁탁 고정됩니다. 부드럽지 않게 좀 하드하게 해달라고 하셔서 좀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에 공이 딱딱 고정될 수 있게 했고요. 손가락 부분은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그냥 그 힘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이 힌지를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움직이게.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가볍게 살짝 살짝 움직여도 공은 딱딱 고정되기 때문에 공 잡고 쓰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 없으실 것 같고요. 펑고 받으시면서 손에 좀 더 맞춰주시고 캐치볼 하면서 잡아주시면 쓰는데 크게 지장 없을 정도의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공도 잘 잡히고요. 워낙 가죽 느낌이 좋아서 공이 딱딱 고정되기 때문에 공 잡는 거에 있어서 크게 무리되지는 않으실 것 같고, 이 모양을 조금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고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미즈노 프로 5DNA 테크놀로지 제네럴킵 레더가 적용된 원피스웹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